내 이름은 성환. 그리고 내 아내는 주연이다. 우리는 이 년의 연애 끝에 결혼을 했으며 그때만 해도 나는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이었다. 내 곁에 있던 사람, 내 손을 꼭 잡아주던 사람, 그 사람이 평생을 함께할 아내가 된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을 정도였다. 결혼식 날 하객들이 가득한 예식장에서 주연이 천천히 걸어 들어오는 순간 솔직히 말하면 울 뻔했다. 그날 주연이는 누구보다 아름다웠고 나를 똑바로 바라보던 눈빛은 너무 따뜻했다. 나는 다짐했다. 이 사람을 평생 웃게 해주겠다고. 그리고 우리의 결혼 생활은 시작됐다. 아침에 눈을 뜨면 먼저 일어난 주연이가 부엌에서 커피를 내리고 있으며 향긋한 커피 냄새와 함께 들려오는 일어나 출근해야지. 그 목소리 하나로 하루가 시작됐다. 퇴근하고 집에 돌아오면 같이 장을 보고 저녁을 차려 먹으며 가끔은 배달 음식을 시켜놓고 소파에 앉아 넷플릭스를 보기도 했다. 주말에는 근교 드라이브를 가거나 동네 카페에서 같이 시간을 보냈다. 연애 때도 좋았지만 결혼 후엔 모든 게 더 특별해 보였다. 내 옆에 있는 사람이 내 아내라는 사실 하나가 모든 걸 다르게 느껴지게 했다. 그런데 말이다, 행복이란 게 늘 그렇듯 언제나 영원하진 않았다. 겉으론 아무 문제 없어 보이던 우리 사이에도 어느 순간부터 작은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다. 처음엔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다. 와이프가 휴대폰을 다루는 방식이 조금 달라진 것뿐이었다. 원래 와이프는 휴대폰에 크게 신경 쓰지 않는 사람이었다. 거실 테이블 위에 아무렇게나 두고 씻으러 들어가고 내가 옆에 있어도 전혀 개의치 않았다. 비밀번호도 단순해서 내가 필요하면 대신 열어보기도 했고 그런 게 전혀 문제되지 않는 사이였는데 어느 날부터인가 주연이는 휴대폰을 항상 손에 들고 다녔다. 씻으러 들어갈 때도 심지어 잠깐 쓰레기를 버리러 나갈 때조차 꼭 들고 나갔다. 처음엔 그냥 요즘 사람들이 다 그렇지 싶었다. 나도 휴대폰 없으면 불안하니까. 하지만 점점 그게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다. 특히 메시지가 올 때 예전 같으면 내 앞에서 자연스럽게 확인했는데 요즘은 꼭 방에 들어가서 혼자 확인하더라. 그 모습이 몇 번 반복되자 괜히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나는 스스로를 다독였다.
괜히 의심하지 마. 그러다 싸움만 난다. 주연이는 그런 사람 아니야. 하지만 사람의 직감이라는 게 있지 않나? 설명은 못해도 그냥 마음 깊은 곳에서 뭔가 잘못 돌아가고 있다는 신호가 느껴졌다. 어느 날 밤이었다. 주연이가 먼저 잠든 뒤 나는 거실에서 티비를 보고 있었다. 테이블 위에 주연의 휴대폰이 덩그러니 놓여 있었다. 순간 머릿속에 수많은 생각이 스쳤다. 한 번만 보면 알 수 있지 않을까? 아니야, 이건 아니지. 부부 사이에 이런 짓을 하면 안 돼. 손이 덜덜 떨렸다. 결국 주연이의 휴대폰에 손을 댔지만 비밀번호에 막혀버렸다. 원래는 단순한 비밀번호였는데 어느 순간 복잡하게 바꾼 모양이었다. 그 사실이 더 큰 불안을 불러왔다. 그날 밤 나는 뒤척이다가 결국 한숨도 제대로 자지 못했고 주연이는 옆에서 곤히 자고 있었지만 나는 점점 더 깊은 의심 속으로 빠져들고 있었다. 시간이 지나면서 작은 의심은 점점 더 커졌다. 주연이는 잦은 야근을 했다. 팀 프로젝트 막바지라서 늦어. 부장님이 회식을 피하지 않네. 늘 비슷한 핑계였다. 근데 집에 들어올 때마다 묘한 냄새가 났다. 술 냄새 같기도 하고 향수 냄새 같기도 한데 분명히 내가 아는 주연의 향수는 아니었다. 낯설고 어딘가 어울리지 않는 향기였다. 옷매무새도 예전과 달랐다. 야근을 했다는데 옷이 너무 깔끔했다거나 머리가 정리된 느낌일 때가 많았다. 회사에서 뭘 했길래 이런 모습으로 들어오지? 그런 생각이 머릿속에 맴돌았다. 나는 차츰 내 자신이 두려워졌다. 혹시 내가 피해망상에 빠진 건 아닐까? 사랑하는 아내를 괜히 의심해서는 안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속에 자꾸만 불길한 그림자가 드리웠다. 친구들에게 넌지시 물어볼까도 생각했다. 하지만 그럴 수 없었다. 내 입으로 아내를 의심한다는 말을 꺼낸다는 것 자체가 너무 치욕스럽게 느껴졌다. 그리고 혹시라도 그게 사실이라면 난 그 순간 무너져버릴 것 같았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다. 밤 열한 시가 넘어서 집에 들어온 주연이의 휴대폰이 잠시 내 눈에 들어왔다. 화면에 순간적으로 뜬 이름. 민석? 처음 보는 이름이었다. 우리 주변에 민석이라는 사람은 없었다. 그 짧은 순간 내 머릿속엔 수많은 시나리오가 펼쳐졌다.
회사 후배일 수도 있고 단순한 지인일 수도 있다. 하지만 왜 하필 밤늦게 연락이 오는 걸까? 왜 그 이름을 보고 주연이는 급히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았을까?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저 심장이 쿵쿵 뛰는 소리를 들으며 혼자서 온갖 생각을 쏟아내야 했다. 그날 이후 내 일상은 달라졌다. 출근길에도 회사에 앉아 있을 때도 머릿속엔 온통 주연이의 모습뿐이었다. 휴대폰을 꼭 쥐고 있는 손, 방으로 들어가며 닫히는 방문, 낯선 향기. 그 모든 게 하나의 그림을 그려내고 있었다. 나는 애써 아닌 척하려 했다. 괜찮아. 그냥 회사 일이겠지. 너무 예민하게 굴지 마. 하지만 그럴수록 의심은 더 커졌다. 그리고 결국 내 마음속에서 하나의 문장이 떠올랐다. 혹시 주연이가 다른 사람을 만나고 있는 건 아닐까? 그 생각이 머리를 스치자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 그리고 동시에 내 행복했던 결혼 생활이 이제 막 무너지려 하고 있다는 불길한 예감이 들었다. 다음 이야기는 이 편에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